야, 이거 시, 심장사상충 걸려가 돈 오백만 원 깨문다는데. 병원, 병원비만 삼백오십만 원 들어가고. 응? 그, 못 무니까 씨, 간식 맛있는 거 사다가 맨날 그 소고기 같은 거 입맛이 없어가지고. 방에서 몇 시 차요?
아홉 시요.
정각 아홉 시가. 택시 타고 갈게요. 버스, 저기, 지하철 타고 갈게요.
택시 타고. 택시 타고.
그 한, 넉넉 잡고 사십오 분 잡아야 된다.
사십오 분 잡아야 된다고요?
어.
그럼 차 여기로 불러야 되겠네. 그러면 지금 가야 되겠네.
한, 아니, 삼십팔 분이나 걸리는데, 조금 차 막힘,
예. 그러면 여기 <laughs> 시간 조금 일찍 가야지. 십 분은 적어도 십 분은.
어, 사십 분. 빨리 갈 때 삼십오 분. 좀 차가 뭐 조금 막히면 그만 사십 분.
멋있지는 않은데 여자처럼은 보이네.
<laughs> 아, 착해. 우리, 저, 저, 개, 배 이놈은 얼마나 고집이 똥고집이 센데. 야는 산에 데리고 가잖아. 아침 일찍 등산로 풀어놓으면은 사람, 사람이 있으면은 이리 와! 이리 와! 하면 막 온다니까. 키가, 키가 작잖아. 확실히. 키가 그놈하고는 이리 차이 났긴데 한 푼 이상 차이 날걸. 키 높이가.
높이는 그 정도 차이 안 나는데.
아, 간식을 치우면 치우는 대로 다 먹는다, 양. 살이 쪄서.
이게 살찐 거예요?
응. 다리는 약한데 살이 찌면 안 되잖아. 다리가 아가 완전 부실하다니까.